글로벌 영업망에 대해서 루트로닉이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어떤 구조에서 경쟁력이 있는 건가요? 오이엠이 아니라 직판을 통해서 해외 법인에서 쌓은 영업 노하우라고 이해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일단 그 부분이 맞고요. 그리고 외적인 부분은 인력적인 측면이 있어요. 아무래도 저희 회장님부터 미국인이셨고 지금은 한국인으로 바뀌셨지만 그 외적으로도 저희 임원 라인업을 보면 거의 다 외국분들이세요. 저희는 사월 일일부터 중견기업인데 중소기업 때부터 라인업이 이렇게까지 높은 회사는 사실 없거든요. 그러니까 씨에프오분도 이렇게 높은 출신이고 영업하시는 분들도 다 미국에서 시노쇼, 큐테라에서 임원하시던 분들을 저희가 모셔왔기 때문에 결국에 영업 싸움이잖아요. 아무래도 에스테틱 시장 자체는 독보적인 일 등이 없는 시장이에요. 그니까 일천억에서 오천억 정도 되는 회사들끼리 이렇게 싸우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인력풀을 먼저 확보한 다음에 시장을 뺏어먹는 전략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저가 시장으로 활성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오히려 가격을 덜 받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를 타겟팅하고 서로 시장을 뺏어먹는 중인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유능한 인력이 필요하고 실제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가능하고 인력풀이 있는 사람들을 초빙해서 진행을 하는 게 회사 입장에서는 가장 빠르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모셔오고 거기서 영업을 진행하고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런 인력들 때문에 영업도 물론 훨씬 좋아졌지만 인허가 측면에서도 콜이랑 컨택 이런 부분이 굉장히 원활해졌어요. 다른 회사들 보면 이미 아시다시피 오이엠이 사실 절대 나쁜 건 아니에요. 오히려 더 해외 법인보다 더 많이 남는 경우도 있고요. 저희는 이제 브랜드 포지셔닝에도 집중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장은 이렇게 많은 풀을 가져오진 못해도 저희가 에이에스피를 높이기 위해서 이천십칠 년부터 연구개발비 선제적 투자를 한 것처럼요. 이십사 년도에 저희가 또 신사옥도 또 짓거든요. 시설 투자 공시 혹시 보셨을까요?
시설 투자 공시 이백오십억 원 정도로 해서 시월에 착공 예정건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회사 트렌드 자체가 당장의 일 년을 추구하는 회사는 아니고요. 이십사 년 중순에 회사를 착공하는 것조차도 저희 capa가 그때쯤이면 두 배로 더 이상은 못 버틸 것 같다 해서 새로 신사옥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일 년은 어려워도 이 년 뒤, 삼 년 뒤, 크게는 오 년 뒤까지 해서 미래를 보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회사 기조 자체는 그렇습니다.
시설 투자 얘기가 나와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착공 예정부터 해서 이천이십사 년 말씀 주신 대로 중반기에 완공 예정인데 생산 capa가 현재 대비 두 배 수준 목표로 해서 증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이게 이천이십사 년 완공 후에 한 번에 늘어나는 물량인가요? 아니면 이천이십사 년까지 꾸준히 점진적으로 늘어날 물량이라고 봐야 하는 건가요?
점진적으로도 늘어나는 부분이고요. 두 가지 케이스가 사실 다 가능해요. 현재 기준으로 두 배가 늘어난다는 가정이 있어요. 그거는 물론 가능한 부분이고 점진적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작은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외주를 준다든가 아니면 옆에 건물을 임차를 해가지고 부족한 capa를 메운다든가 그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요. 현재 입장에서는 지금 본사 capa만으로는 부족해서 임차를 해서 쓰는 일정이에요. 지금 시점에서는 후자가 더 적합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운송비 상승이 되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좀 하락 부분이 있을까요?
상승 기조가 있다면 당연히 하락을 하겠죠. 재무제표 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재정적인 이슈가 좀 있었어요. 본사에서는 운송비, 운반비를 판관비로 반영을 했는데 미국 법인에서는 매출 원가로 반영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판관비 측면에서는 오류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분기나 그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보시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운반비에 대한 부분은 다 항공으로 해요. 기계 자체가 습도에 민감한 부분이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무조건 항공운임으로 넘기고요. 해외에서는 trucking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 부분이에요. 만약에 기조가 맞다면 당연히 판관비의 영향은 들어가겠죠.
루트로닉을 설명할 때 타사 제품에 없는 intelligent care 시스템으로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하는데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이해하기로는 유저의 편의성을 개편한 거라고 이해를 했어요.
네, 맞아요. 사실 인텔리전트가 구분되어 있기는 한데 쉽게 말씀드리면 맞춤형 치료예요. 그 안에는 디테일이 있거든요. 보통 장비를 보시면 아이패드처럼 계기판 같은 게 있잖아요. 화면을 볼 수 있는 게 그리고 환자한테 닿는 침이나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걸 닿았을 때 그 환자한테 가장 적합한 온도나 아니면 어떤 침을 써야 하는지 그런 게 자동으로 보여진다는 거죠. 이게 자동 제어 기술인 거고요. 좀 애매하네요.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실시간 자동 제어 시스템이어서 의사가 편한 거예요.
유저의 편의성이라는 게 유저 자체가 의료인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의료인의 편의성을 개편한 것 자체가 intelligent care 시스템의 핵심이라고 보면 되나요?
네, 이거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일단 유저는 의사고요. 의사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거는 그거잖아요. 빨리 끝내고 돈을 계속 받고 회전율을 높이는 거 저희 인텔리전트의 첫 번째는 속도예요. 타사 장비 대비해서 평균적으로 일 점 육 배 정도가 빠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자동으로 다 온도나 깊이나 이런 걸 맞추기 때문에 이게 부위별로 각자가 의사의 재량이나 능력에 따라서 굳이 구분하지 않아도 다 치료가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타사에서는 이십 분 걸리는 것을 저희 제품으로는 칠 분이면 되니까 그 시간에 동일 조건으로 세 배의 효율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효과 대비해서 괜찮고 그 와중에 환자들 데이터 기록까지 가능하니까 그 다음에 치료할 때도 더 편하고 의사 입장에서도 더 나아요. 이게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의료보안법 이런 것 때문에 의사들만 치료가 가능하잖아요. 미국이나 유럽은 안 그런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클리닉 같은 경우에서도 치료가 가능하고 간호사도 가능한데 심지어 알바생도 가능한 부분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런 경우면 이런 게 훨씬 더 낫겠죠. 그래서 저희가 강조하는 게 의사가 편하고 그러니까 속된 말로 돈도 잘 벌고 부작용도 덜하다고 해요. 이게 사실 좀 더 디테일하게 가면 인종까지 가야 돼요. 외국인들은 피부가 조금 더 체질이나 동양인이랑 다르기 때문에 피부 온도랑 깊이 이런 게 다 사람마다 다르고 인종마다 다르고 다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의사의 역량인데 루트로닉 장비는 그거를 줄여준다는 거죠. 그 공수에 대한 부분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이제 할리우드 스펙트라나 클라리티 이런 부분들이 특히 인텔리전트 느낌으로 굉장히 콜들한테 호평받는 부분이고요. 지니어스도 마찬가지고요.
알젠은 알앤디가 많이 이루어지고 관련해서 재무 건전성 평가 때문에 투자 환기 종목에 지정되는 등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신의료기술 평가 네카에 평가 신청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올해 상반기에 발표를 앞두고 있는 것 같은데 관련해서 일정을 알 수 있나요?
저희는 내부회계 비적정 그 부분 때문에 십구 년 이십 년도에 재무제표를 정정하다 보니까 그런 이슈로 환기 종목에 걸렸던 부분이고 알젠이랑은 별도예요. 알앤디 비용이 있긴 하지만 그건 외적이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신의료기술평가 NECA 부분은 이미 결과가 나왔어요. 아쉽게도 잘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plan B 측면을 생각하고 있어요. 알젠으로 이천십구 년에 제한적 의료기술이라고 해서 서울대병원에서 오십 명 대상으로 해서 치료했던 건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도 신의료기술평가가 떨어져서 이천십구 년에 제한적 의료기술을 신청해서 대응을 했었어요. 이번에도 그런 식으로 plan B를 짤 수가 있더라고요. 올해부터는 새로운 부분이 있대요. 네카에서 얘기해주는 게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해서 만약에 신청에 통과하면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여러 병원에서 비급여로 알젠 시술이 가능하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추가적인 논문이나 특허나 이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재평가가 가능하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신청을 하기 위해서 유관 부서에서 지금 확인 중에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확정된 게 없어서 저희도 일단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씨에스씨 자체가 그렇게 시장성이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회사에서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plan B 측면을 걱정하는 게 아니고 씨에스씨는 안 돼도 괜찮다는 입장이에요.
씨에스씨 자체가 부가적인 사업 영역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저희 메인이 드라이 에이엠디고 씨에스씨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약물 치료가 가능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씨에스씨는 사실 좀 감기처럼 해서 그냥 내버려 두면 낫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게 시장도 크지가 않아요. 알젠이라는 레이저 기술력을 위해서 회사가 십 년 이상 준비를 한 거거든요. 사실 씨에스씨에서 되지 않아도 준비하기 위해서 했던 연구나 임상이나 논문이나 그런 것들이 시장성이 큰 드라이 에이엠디 안에 들어가서 이게 만약에 실적이 좋아지면 극단적으로는 에스테틱을 안 하더라도 이것만으로도 회사가 먹고 살 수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희가 과거 이천십칠 년이나 그럴 때 보면 알젠으로 주가 펌핑이 너무 많이 돼서 급등과 급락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현재 회사의 기조는 알젠을 최대한 노출하지 않아요. 근데 이번에 NECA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내지 않아도 실제로 사이트 들어가면 아무나 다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드라이 에이엠디는 사실 기한이 정해진 부분은 아니라 실적 자료 안에 있는 내용 정도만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대외비 측면이 강하다 보니까 유관 부서에서도 회장님이랑 직접 소통을 하고 저희 아이알한테도 전부 다 알려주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알젠은 특히 시장에 잘못 나가면 주가가 너무 흔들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회사는 지양을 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일 분기는 한 매출 오백칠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은 한 백십억 정도로 일 분기 비수기였는데도 삼 분기 연속 분기 사상 최대 매출을 경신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 분기 사 분기는 더 성수기로 알고 있어서 이 분기도 이런 분기 사상 최대 매출 경신을 이어갈 것 같나요?
일단 그랬으면 좋겠고요. 근데 일단 이큐는 물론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시장 컨센을 얼마나 받을지에 대해서는 사실 예측이 안 돼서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사큐랑 이큐는 잘 나올 거라 생각하지만 원재료 가격 상승이나 부품 조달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보수적으로 잡고 있는 부분이에요.
원재료 수급 이슈는 어떤가요?
분명히 있어요. 근데 있는데 원재료가 너무 많으니까 막 몇 배 오르는 부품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두 가지 방식으로 대처를 하고 있어요. 거래처를 새로 뚫거나 아니면 쌓아놨던 재고를 쓰거나요. 이게 실질적으로 언제까지 타격을 받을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중국 락다운이랑 러시아 전쟁 이 두 개가 가닥이 잡혀야 하고 에프오엠씨 미팅에서 너무 시장 흔들기 그런 걸 좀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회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측면들이 있어요. 회사 자체는 아직은 괜찮은데 언제까지 타격을 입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이큐는 괜찮을 것 같은데 당장 유월에 피해를 입을지 아니면 십일월까지 가고 내년 이월에 이슈가 될지 이건 잘 모르니까요. 회사는 충분히 대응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회사별로 크리티컬 아이템에 대해서는 두 달 이상의 재고를 쌓아놓는다든가 그런 식으로 정책을 펼쳐서 일단 대응을 하고 있어요.
중요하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